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일일입니다. 자, 미국 지수가 좀 예, 혼조세인데 다우존스는 또 상승했는데 나스닥은 폭락을 했습니다. 예. 자, 일단 십 년물 국채금리 보시면 어제 폭등을 했어요. 삼 점 일육. 예. 자, 국채금리 또 뛰면서 예, 빅테크 종목들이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자, 일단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 시장 컨센서스는 하회로 좀 나타났고요. 예. 자, 이제 채권에 일단은 좀 민감하게 좀 반응을 했어요. 예. 자, 그리고 예, 보시면 어제 넷플릭스가 예, 어, 시간에서 좀 급락을 했었잖아요. 예, 장중에 반영이 되면서 팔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넷플릭스도 지금 굉장히 예, 좋은 흐름이었죠. 쭉 올라가는 흐름이었는데 급등하다가 예, 좀 하락을 했고, 또 잘 나가다 엔비디아도 예, 조금, 엔비디아는 그나마 좀 낙폭이 줄고, 문제는 테슬라가, 예, 테슬라가 실적이 좋다고 나쁘다고도 볼 수 없는 애매한 그런 게 나왔잖아요. 예. 자, 테슬라가 급락을 했죠. 뭐 테슬라가 지금 갑자기 뭐 안 좋아져서 빠진 건 아니에요. 최근에 상승분에 대한 그런 예, 반납인데, 예, 이제 조정이 필요한 관점도 하죠. 지금 그죠? 예, 계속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죠. 지금은 N자, 좀 약간 누운 N자형으로 가는 스타일이잖아요. 자, 여기서 이게 좀 맞은 것 같아요. 예. 자, 당장 뭐 펀더멘탈이 꺾여서 예, 밑으로 꼬꾸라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굳이 뭐 여기까지 또 더블 체크할 것 같진 않고 일, 약간의 조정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예. 자, 우리 증시도 예, 지금 불안한 면을 지금 많이 가지고 있죠. 자, 뭐냐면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상당히 좀 불안정해요. 예. 코스닥도 올라가는 과정, 자, 지수는 잘 가네 하지만 그거 과정이 썩 좋지가 않죠. 예, 내용도 좋지 않고 상승의 질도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어젠 좀 나아졌지만, 예. 자, 이상급등 종목들이 생기면서 예, 몇몇이 좀 끌고 가는 그런 불안한 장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뭐 넷플릭스 빠졌다가 우리나라가 급락하고 뭐 그러진 않아요. 근데 예, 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좀 있죠. 예, 전기차 섹터들이 좀 위축을 받을 가능성이 있죠. 예, 전기차 섹터들이 워낙 크니까. 그러니까 코스닥은 오늘 좀 불안한 면을 보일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코스피인데 문제는 미국 십 년물 이게 되게 민감하죠. 예, 자, 삼 점 일육 퍼센트 떴다는 거는 또 예, 외국인들 투심에 또 뒤흔들 수 있는 그런 예, 과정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오늘은 또 약간의 갭하락이 좀 예상이 됩니다. 근데 오늘 갭하락은 저는 나쁘게 안 보는 게, 오늘 갭하락해도 예, 어제처럼 양봉 나오면 피해는 최소한이에요. 자, 어제 보세요. 자, 어, 화요일 날 영 점 사삼 빠진 거랑 어제 영 점 삼일 빠진 거 차이는 없지만 어제가 훨씬 내용은 낫다는 거예요. 훨씬 낫습니다. 예. 어제도 뭐 종목도 한 반타작 정도였고 얘는 이날은 뭐 어마어마하게 종목 장세였고 그나마 빠지는 과정에서도 예, 좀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오늘 약간의 예, 낙폭이 좀 있을 것 같아요. 한 이천육백에서 요 정도가 오늘 예, 이천오백 한 팔십, 팔십오 요 정도가 예, 오늘 일 차 지지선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오팔오 일 차 지지선 갭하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예, 이천오백구십, 예, 팔십, 예, 팔십. 자, 오늘 중심값은 어제 저가입니다. 어, 오히려 예, 이제 팔십구로 할게요. 팔십구, 예, 이오팔구. 이게 중심값이고 이오팔공 그리고 이십일선이 이오팔공이거든요. 예, 굳이 여기까지 체크해야 될지 모르겠, 뭐 여기까지 체크하면 말도 안 되고요. 일단 예, 이오칠오, 예, 요렇게 한번 볼게요. 지지선을. 예. 네, 뭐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 장, 장세가 상당히 불안정합니다. 지금 현재는. 예. 칠십이 낫겠네요. 칠십, 예, 이오칠공 이 차 지지선. 자, 그리고 이제 저항은 이천육백이 오늘 저항이 될 수 있어요. 다시. 예. 그리고 이천육백십, 예, 이천육백십. 예, 요거는 그냥 놔둘게요. 예. 자, 요렇게 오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천육백십, 이천육백이십이. 자, 중심가 이오팔구, 그리고 이오팔공, 이오칠공, 여기가 지지라인이라는 거. 예. 자, 어제처럼 마찬가지예요. 갭다운 해도 돼요. 예, 갭상, 갭하락이 좋습니다. 양봉만 보이면 돼요. 양봉만 보이면. 예. 자, 그리고 오늘 외국인 수급이 특히 중요하다는 거. 왜냐면 미 국채가 흔들렸기 때문에. 예. 자, 이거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돼버린다는 얘기예요. 해석이. 예. 자, 그리고 코스닥인데, 코스닥은 예, 일단 오늘 되게 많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예. 왜냐면 올라온 것도 있고, 자, 에코프로비엠이 어떻게 버티냐인데, 에코프로비엠이 또 엘엔에프는 또 이전 상장 얘기 나오는데, 예, 또 확실한 건 없다 그러고 어제 또 그 발표를 했었죠. 예. 자, 이런 것들. 근데 오늘 좀 조정을 받는다. 많이 올라왔으니까 에코프로도 한번 쉰다. 이렇게 되면 또 지수는 또 와르르 무너질 수 있죠. 근데 지수가 와르르 무너져서 어제는 뭐 무너지는 지수가 당연히 아니었지만 네, 에코프로가 막 난리를 치진 않았죠. 근데 반면에 다른 종목들이 순환매가 들어왔잖아요. 네, 그나마 그래서 산 건데 오늘 그렇지 않다면 뭐 코스닥 한번 각도 조정 받을 수도 있어요. 예. 오늘 뭐 구백십사까지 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
자, 오늘 구백십사가 저는 일, 이 차 지지선을 일단 놓을게요. 자, 구백십사면 얼마나 데미지가 있는지 볼게요. 자, 이게 거의 이 퍼센트죠. 일 점 구 퍼센트 빠진다는 얘기예요. 이럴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우리도. 예. 자, 구백십사, 구백십. 예, 이렇게 일, 이 차 지지선 놓겠습니다. 예, 구백은 이제 지워버릴게요. 예. 자, 그리고 오늘 중심값이, 예, 자, 코스닥은 뭐, 코스피는 어느 정도 가늠이 되는데 코스닥은 가늠하기가 사실 쉽지도 않아요. 예. 구이칠, 중심값 구이칠, 예. 그리고 구이공, 예, 지지선들 이렇게 거놓을게요. 구백 왜 안 지워지죠? 예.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어제 종가가 구삼일 점 오로 하게 할게요. 예, 여기가 저항이 되겠네요. 예. 자, 그 다음 저항은 뭐 구백오십이에요. 예, 그 다음 저항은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스타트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저가 매수세 들어오는지도 오늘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하루입니다. 자, 금요일이고 또 그래서 약간 또 위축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음 주 에프오엠씨 이어지는 것들 경계 매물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출발은 좋지 않을 텐데 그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